이 박원순 비서와 똑같은 예가 정명석 총재를 성추행 준강간으로 몰고 있는 메이플과 피해자로 자처하는 여자들의 심리와 아주 닮았습니다. 메이플은 자신의 일기에 여러 차례 영적 사랑에 회의를 느끼고 육적 사랑을 느끼고 싶어하는 자신을 솔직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음, 뽀뽀하고 포옹하고 섹스하고 짜, 짜릿하고 흥분되는 육적 사랑을 원했으나 정총재에게 받을 수 있는 사랑은 말씀으로 전해지는 영적 사랑뿐이었으니 얼마나 실망스럽겠습니까? 그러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 정총재가 출소 전 약속대로 골프카를 옆자리에 태워주자 손 흔들며 너무나 좋아하는 메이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골프타를, 골프카를 타긴 했지만 그 이상을 원하여 그의 주변에 있으면서 아무리 꼬리치고 살랑거려도 정총재가 안, 안 넘어오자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자기는 젊고 예쁘고 키도 크고 노래도 춤도 잘 추고 이러한 팔방미인인데 자신을 목석같이 대하는 정총재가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갖고 다녀서 그런지 그녀는 천구백이십 년 일월 십구일 주일 저녁 큰 사고를 당하고 맙니다. 자,